가족 나들이가 있는 날, 경남 진주의 명승지인 진주성을 찾았습니다. 사실 가족 나들이를 위한 외출이라기보다 다른 이유가 있는데요.
그래, 일단 촉석루라는 거.
그래.
그거가 중요한 거지. 촉석루에 와서 찍는다는 거.
이걸로 멋진 논술 자료를 만들어 보겠어.
응. 오케이. 채연아, 자, 채연아 찍는다.
아내의 논술 자료를 핑계 삼아 겸사겸사 나들이를 하는 창희 씨네.
의암이 저게 의암이라는 거야? 저게? 근데 어떻게 저기까진 건너갔을까?
갚기 위해 왜장을 의암으로 유인하여 이 바위에서 순국하였다. 아, 이거 나팔꽃 맞지?
딸에겐 오랜만에 외출.
나팔꽃이 같은데?
나팔꽃? 빨리 저쪽에서 저쪽을 봐.
그리고 창희 씨에겐 자체 화보 촬영하는 날이기도 합니다.
하나, 둘, 셋. 멋지죠?
아빠 봐봐, 진짜 잘 그려.
잘 그려? 화가 언니들이다, 그치?
우리 아빠는 가수인데.
응?
응. 응.
그러지 말고 그냥 가만 조용히 하고 다녀, 조용히.
왜 가수라는 거 알려주면 안 돼?
아, 언니가 그림을
딸의 이런 돌발 행동에 머쓱해지는 창희 씨.
연하게 그려?
스케치 하신다, 스케치.
아빠는 가수라는 거 왜 안 알려줘?
아, 아니, 나중에 다 알아. 나중에 다 알게 돼, 쟤는.
사실 아빠를 자랑하고 싶어하는 딸은 이런 아빠가 이해 안 될 때가 많습니다.
아직까지는 뭐 많이 알려주지도 못했고 <laughs> 좀 더 아무래도 이제 노래가 좀 더 알려져야 그래야 좀 떳떳하게.
이럴 때면 더 열심히 뛰어야겠다는 생각이 더해지는 창희 씨입니다. 노래 홍보를 시작하면서 접은 밤무대를 웬일로 찾았는데요. 바로 한 가수 선배의 라이브 카페에서 공연 부탁을 받은 겁니다.
아니요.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그런데 생각지도 않았던 반가운 손님들이 창희 씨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잘들 지내셨어요? <laughs> 반갑습니다. 오늘 저 팬분들이 많이들 오셨네요. <laughs> 아우, 어쩜 이렇게 이쁘게 하고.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
바로 팬카페 회원들이 어떻게 공연 스케줄을 알고 찾아온 겁니다. 적은 수의 팬들이지만 이창희 씨에겐 오랜 세월 힘들 때 위로가 돼주었던 고마운 분들.
이럴 때면 창희 씨도 깜짝 선물을 받은 심정입니다.
오늘 뭐 팬클럽 정기 모임이에요?
아니요, 정기 모임은 아니고요. 그냥 뭐 번개라고 그래서 제가 이제 공연을 하니까 이제 공연 보러들 오신 거예요. 그냥 몇몇 분들이 소식을 알고 오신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창희입니다.
한 가수의 열정에 눈맞춤을 해주는 관객이 감사하기만 한 창희 씨. 그중에서도 일편단심을 표하는 열혈 팬 딸이 아빠에게 뭔가를 전하려 다가갑니다.
그 어떤 시련이
바로 땀 흘리는 아빠를 위해 직접 만든 물휴지.
그대는 나의 인생입니다.
아빠는 딸에게 영원한 우상입니다.
하나, 둘, 셋.
공연이 끝나고 추억에 남을 기념사진을 찍는데요.
자, 빨리 들어오세요.
같이 찍자고?
같이 찍어요.
그런데 딸이 속상해합니다.
왔잖아.
시연아, 너 왜 삐졌어?
채연아, 그럼 그런 걸 갖고 그래.
어?
괜찮아.
아빠가 팬들하고만 사진 찍는다고 지금 섭섭해서 저렇게 울고불고 난리네, 이채연.
그러니까
<laughs>
채연아,
뒤풀이까지 가서도 풀리지 않는 딸.
아빠는 가수니까 사람들이 좋아해야 되니까 팬들 앞에서는 채연이가 아빠를 응? 저기 해야 된다 그랬지?
근데 나중에 아빠가 할아버지 됐을 때
응.
나를 잊고 사람들만 좋아.
채연이가 더 심하게 투정 부리는데 이제는 큰일이네. <laughs>
숨가쁘게 달려야만 하는 나날들. 그 시간들을 잠시 내려놓고 오늘은 꼭 찾아뵐 곳이 있습니다. 바로 부모님 댁인데요. 얼마 만에 찾아뵙는 건지 연례 행사입니다.
아, 아버님이 그 포천에 계세요.
멀진 않네요.
예, 여기서 그렇게 멀지는 않아요. 근데 가까운데도 자주 못 가게 되네요. <laughs> 이상하게.
어버이날이라도 잊지 않고 챙기려는 창희 씨.
사실 아들보단 며느리를 내심 더 기다리고 계시는 부모님입니다.
커피 타놨어. 커피 먹고. 물 이거 한번 입어보세요.
그래.
며느리 말이라면 무조건 오냐 오냐 좋기만 하신 아버지.
사이즈가 맞을 거예요. 내가 지난번에 사왔을 때 딱 맞는 거 지금 다 딱 맞는 거 잘 샀어요.
사실 자신의 아들 때문에 며느리가 고생한다는 생각을 항상 갖고 사시는 분이라 며느리가 고맙고도 미안하다 하십니다.
잘왔다, 그죠? 거야.
편안하지?
네.
선생님 짐은 저기 트렁크에다 넣을까?
그래.
아버지가 78세시거든요. 그런데 76세에 운전면허를 따셨어요. 그것도 이론 시험도 한 번에 딱 합격하시고 엄청 똑똑한 분이시라니까요.
그런 아버지 마음을 알기에 아내도 아버지를 더없이 챙깁니다. 오늘은 부모님 핑계 삼아 오랜만에 고깃집을 찾았는데요.
알아서 지가 어느 그냥 빼면 되는 거야.
보통 며느리들은 어렵다는 시아버지 곁에 앉아 기분 맞춰드릴 만반의 준비를 합니다.
아버지가 힘이 더 좋아.
요거를 아버지 저기다 올려드려.
고기가 어느 정도 익어갈 즈음 며느리가 슬그머니 아버지에게 휴대폰을 내밉니다.
좀 더 반짝반짝하게 해야 되지 않을까 이제?
바로 이창희 씨가 공연하는 모습.
아버지 닮아서 잘생긴 거야. <laughs>
항상 아들 걱정만 하던 아버지 얼굴에 오랜만에 미소가 드리워집니다.
요즘에 창희 씨가 워낙 열심히 하니까 막 몸이 막 지쳐서 쓰러질 때까지 하고 다니. 아침에 9시 전에 나가서 밤 10시까지 방송국 다 돌고 와요. 그러니까
근데 이제 저 사람은 거기에 팔자 타고난 사람이야.
태생, 그러니까 기왕 팔자를 태어났으니까 세상에 아는 그런 가수가 되면 얼마나 좋냐고.
어. 아이, 그러면야, 그걸 좋은 거지.
그러니까 우리 가족의 건강을 위하여. <laughs>
이젠 아들에 대한 걱정보다 자부심을 안겨드리고 싶은 아내입니다.
그러니까 아버지가 할머니한테
그런데 이창희 씨가 어느새 안 보입니다. 오늘은 잠시 쉬자 했지만 마음이 급한 창희 씨.
최대한 노래 알릴 수 있는 방향으로다가 홍보 위주로 다 하는 거죠. 뭐 전화를 뭐 쉬는 날은 전화하고. <laughs>
아직은 창희 씨도 부모님 앞이 떳떳지 못한 건지 식당 안으로 들어갈 마음을 접은 듯 합니다.
그렇죠.
이 노래 뭐야?
이게 손오공 노래 아니야.
그 대신 부모님을 챙기는 건 아내입니다.
우리 며느리 같은 사람 참 되네. 어떻게 내 그래서 뭐 조상의 산수가 잘 들었네. 뭐 이런 얘기까지 하고 있네. <laughs>
말없던 부자 사이에 아버지가 먼저 입을 떼시는데
노래가락도 좀 배우고 그래. 이제 너도 나이가 있지 않냐? 응?
아버지가 한번 불러보세요, 노랫가락.
야, 그러니 니나는 하늘일이야 닐리리 니나
오늘따라 흥이 나시는지 노랫가락을 절로 뽑으십니다.
얼싸 비는 요리조리 벌벌 꽃만 찾아 날아든다. 이게 태평가예요.
좋아, 좋아, 좋아.
옛날에 서도소리를 좀 하셨었대요. 배워가지고 그래서 좀 하셨었다는. 이제 연세가 드시니까 이제 지금은 좀 많이 아무래도 이제 옛날 실력은 안 나오시지만 <laughs>
춘강에
자신의 끼를 물려받은 것 같은 속상함에 한동안 아들 앞에서는 소리를 하지 않으셨던 아버지. 마치 모든 걱정을 털어버리시는 듯한 노랫가락에 창희 씨도 그리고 아내도 다행스럽다 싶습니다.
이게 노래가락이에요. 그런 거래기라.
좋아, 좋아, 좋아.
잘하시네요.
아유, 어쩔 수 없다.
아유, 그래도 안 잊어버리셨네. 아우.
부전자전이라. 이제 태생이 그런 거 어떡해. 그러니까.
창희 씨는 뭔가 든든한 마음 하나를 얻은 듯합니다. 며칠 후 일을 하고 돌아온 그의 눈에 아내의 응원 편지가 들어왔습니다.
다니는데 뭐 힘내라고 이제 화이팅 하자고 이제 남편 자랑스럽다고 <laughs> 그 얘기 쓴 거예요.
평소에도 이렇게 편지 주고 받으세요?
예, 편지를 많이 주고받는 편이에요. 저희는 같이 붙어서 대화하는 것보다는 편지가 감정 전달하기 좀 나은 것 같더라고요.
음.
그래서
아빠 연필 모자란다 했지? 연필 사왔어?
그때 학교에서 돌아온 딸은 손에 들고 온 것들을 아빠에게 자랑하는데요.
오늘 영어학원에서
아내고 딸이고 모두 창희 씨만 바라보는 두 여자입니다.
스티커 많이 모았어. 아빠 주려고 이것도 만들었어.
그래서 싸왔어? 김밥도 아빠 주려고 김밥도 싸오고. 아이고, 먹어야 되겠네. 맛있다. 아이고.
연필 아빠가 줘.
아빠를 위한 거라면 욕심이 없는 채연이.
아빠가 자꾸 자꾸 가면서 연필 없다고 그러니까 <laughs> 아빠 주려고 사왔어?
응.
고마워.
내가 연필을 다 가져가서 아빠가 연필 모자라요.
음.
이렇게 착한 딸이 또 있을까요?
저런 딸이 있으니 더 열심히 해야죠. <laughs> 아유, 참. 감동이네. 채연아, 감동이야, 감동. 채연이가 아빠 그렇게 생각해 주니까. 고마워.
밥? 엄마 밥 갖다 달래? 엄마가? 아, 도시락 싸달라고?
아무도 없을 땐 엄마 생각해 도시락 싸던 채연이가 오늘은 아빠에게 양보하네요. 선생님이라고 달랑 아내 한 명이니 밥을 같이 먹을 동료는커녕 밥때도 놓치기 일쑤라 가족이 아니면 굶을 때가 많은 아내입니다. 아내의 응원 편지도 받았겠다. 오늘은 도시락 싸왔다 생색 좀 내볼 핑곗거리가 생겼습니다.
채연이 없어?
도시락.
아, 피곤해. 피곤해. 아이고, 잘 갔다 왔어.
도시락 싸왔어.
채연이가 쌌지? 어?
내가 쌌는데 재현이가.
채연이가 쌌어? 지난번에 채연이가 싸다 줬는데 오늘은 아빠가 쌌어?
재현이도 잘 싸.
예, 바로 수업 들어간다.
도시락 싸온 생색도 못 내고 창희 씨 머쓱하게 되돌아갑니다. 그래도 아내는 그 덕에 남편과 딸의 마음이 담긴 최고의 영양 도시락을 챙겼습니다.
엄마 방에 몰래 편지를 숨겨놓고 자면 엄마가 정말 감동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 자, 오늘 한번 시도해봐.
글쎄.
약속이야.
근데 우리 집에는 엄마 방 아빠 방 따로 없는데.
좋았어. Good idea. 그런 비밀을 다 폭로하면 어떡하니, 얘.
언제나 화목한
초등학교 고학년 언니 오빠들의 논술 수업 시간.
가정을 사랑하는 가족의 얼굴이 나온다.
어머야.
그 모든 감정을 받으면 알게 된다.
엄마의 재능을 물려받은 건지 글짓기 능력이 뛰어난 채연이도 한켠에서 뭔가를 열심히 쓰고 있는데요.
수 있다.
채연이가 잘 썼나 한번 들어볼게요. 일어나서 발표해 주세요. 큰 소리로.
아빠는 가수. 우리 아빠는 가수다. 그런데 우리 아빠가 가수라 말해도 못 믿는 오빠가 하나 있다. 우리 아빠는 가수야. 늘 맨날 말해도 계속 뻥이라고 하는 얄미운 오빠다. 안 이루어진
아빠를 알아주지 않는 답답한 일이 또 언제 있었던 건지 글로 그 마음을 풀어내는 딸의 마음이 안타깝기만 합니다.
실컷 놀고 싶은데 버린다. 그래도 놀아줄 때가 더 많다. 그래서 너무 좋다.
근데 그 오빠가 도대체 누굴까요? 아빠가 가수야 라고 말해도 아무도 안 믿어준 오빠 누구예요? 여기.
머리가 좀 이상한 재민이 오빠.
아, 그 오빠예요? 자, 오늘의 또 숙제.
무명이 아직은 현실이기에 딸도 어쩔 수 없이 감수해야 할 일. 그 답답한 굴레를 벗어나기 위해선 더 열심히 노력할 방법밖에 없음을 압니다.
오랜만에 라디오에서 녹음 스케줄이 잡혔습니다.
네, 오늘은 이창희 씨와 함께 합니다. 라이브 동감. 오늘은 이창희 씨 나오셨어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창희입니다.
25년의 가수 생활을 한 그도
아유, 가면 갈수록 이렇게 멋져 보이세요.
아유, 말씀을요.
세상으로 통하는 방송 앞에선 신인의 자세가 되는데
아유, 감사합니다. 멋지게 봐주셔서.
방송을 통해서라기보다는 다운타운가에서 통기타와 함께 시작을 한 게 먼저였잖아요.
그렇죠. 예, 그 생활이 4집 앨범 나오기 전까지도 사실은 그 생활이 제 주 활동 무대였습니다.
4집 앨범을 마지막이라 생각하고 뛰어들기 전까지만 해도 그가 가수인 줄 아는 사람은 드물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조금씩 그의 노래가 사람들 귓가에 맴돌기 시작했습니다. 이 순간을 얼마나 기다렸던가. 감격이란 단어로는 설명할 수 없는 벅찬 기운이 이 공간을 가득 메운 듯합니다.
네, 이창희 씨의 노래 사람이 좋다. 정말 이 노래 들으면 사람이 정말 좋아져요.
바로 받자마자, 가사를 받자마자 바로 곡을 붙였어요. 그래서 정말 정말 한 5분 만에, 한 10분 만에 이렇게 나온 노래예요.
이 자리에 앉아있기 위해 지난 시간들을 어떻게 보내왔는지. 지금 그는 지난 고통의 시간들에 대해 보상을 받는 듯 마음의 응어리가 한순간에 녹는 듯 하는 기분입니다.
자, 이 노래 들으면서 이제 맞춰야 되는데, 예, 기죽지 마시고.
네. <laughs>
그러라고 이루어되는 노래지, 이 노래가.
예, 그래서 만든 노래죠. <laughs> 기죽지 않으려고.
네. 그래요. 이창희 씨의 발전된 모습 계속 기대하면서 아마 오늘 청취자분들도 이창희 씨를 많이 기대하고 또 사랑해 주셨던 그 마음 아마 영원히 그 스타의 길을 갈 수 있도록 많이 빌어주실 겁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렇습니다. 자존심 무너지는 순간들 속에서도 절대 기죽지 않았기에 여기까지 올라올 수 있었던 이창희 씨.
한번 왔다 가는 인생 기죽지 마라.
굳건히 지켜내고 있던 자신에게 기회를 준 감사함에 한 걸음 더 당당히 나갈 것에 대한 자신과의 약속에 그는 아무도 없는 방송국을 돌며 그 의지를 표하고 있습니다.
나의 눈물은 마르지 않는다. 가슴에 남는다. 겁없이 살아가라.
<laughs> 간절한 마음을 털어내고 기댈 곳이 필요할 때면 아내는 저를 찾습니다. 그녀가 가방에서 창희 씨의 앨범을 꺼내 불상 앞 제단 위에 올려놓습니다. 이번이 마지막이라 생각하고 남편이 홍보에만 전념한 지 1년. 그녀는 감사하다 기도를 올립니다. 1년이란 세월을 이겨내게 해줘서, 그리고 그의 노력에 작은 무대나마 기회를 주셔서. 아직은 보이지 않는 희망의 끝이지만 포기하지 않겠다 다짐합니다.
한 사람이 태어나서 저렇게 재능이 너무 아까워요. 이창희 씨 재능이. 나는 정말 노래밖에 할 수 있는 게 없는 사람인 것 같고, 그래서 평생 노래하게 만들어 주고 싶어요. 이제 정말 마지막이다 싶어요. 마지막 자기 인생의 정점을 찍어야 될 때. 그래서 부인으로서 할 수 있는 일이 그것밖에 없어. 기도해 주는 일.
하루에 한숨을 돌린 초저녁, 낯선 앨범 한 장을 들고 어디론가 향하는데
이게 뭐지? 이거 선물 문현숙 선생님이 이렇게 나왔어요.
감사합니다.
예쁜가 봐주세요. 잘 나왔나?
딴 분 앨범을 드리세요.
아, 이창희 씨 작곡, 강재현 작사, 다른 분 음반을 내게 됐어요.
어.
나왔고 오늘 또 새로운 분 녹음하고요.
저희들이 이제 써놓은 노래들 중에 이제 좋은 노래들을 저희가 다 못 부르는 거를 주변에 있는 동료 가수들이 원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저희들이 이제 무료로 봉사해 주고 있는 거예요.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로.
한음도 놓치지 않으련 듯 창희 씨는 녹음에 집중하는데
아까 거보다 지금 엄청 안
지켜가 너무 길어. 이 사람을 지켜 주세요. 이렇게 가는 거야. 알았지? 무슨 얘기인지. 이 사람을 지켜 주세요.
감정선 하나까지도 완벽히 전달해주고 싶은 그입니다.
이런 식으로. 제가 만든 노래인데 또 어떤 다른 가수가 제 노래를 부른다는 것이 너무 사실 어찌 보면 가슴 벅찬 일일 수도 있어요.
그거 좀 같은 하늘 아래 같은 을 찍어보고 고마워요 그 부분을 찍어봐. 내가 멋대로 가보면 안 될까 이제는?
<laughs>
아름다운 노랫말에 구성진 노랫가락이 어우러져야 하나의 유행가가 탄생하듯 지금의 창희 씨 부부의 삶도 어쩌면 먼 훗날 유행가가 되어 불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거하고 진실을 많이 연습해야 되거든. 많이.
아, 이거 그림이 안 그려져서 이거는.
그러니까 쟤도 지금 그림이 안 그려져서 이게 또 오랜만에 나오는 거잖아. 그러니까 둘 다 지금 똑같은 상황이거든.
너무 잘한다. 노래 잘한다.
그렇게 해가 진 뒤에야 한 곡의 녹음이 끝이 났습니다.
화이팅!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는 거야.
운전 조심하세요.
아.
가세요.
수고하세요.
네.
음악으로 시작해 음악으로 마무리되는 이 부부의 하루.
이제 자는 줄 알고 갔는데 깬 거예요.
피로에 지쳐 혼자 떠드는 라디오에 기댄 채 집으로 향하는데
이창희의 노래입니다. 사람이 좋다.
사람이 좋다 나온다. 우와.
바로 어제 녹음한 방송이 전파를 타고 있습니다.
너무 좋아요. 제 노래가 이렇게 라디오에 나온다는 게 아, 정말 가슴 막 뿌듯하네요.
89.7 좀 들어봐요. 동네 사람들, 이창희 노래가 라디오에 나와요. 들어보세요.
무명이란 어둡고 긴 세월을 함께 견디어준 가족. 언제나 그에게 화려한 조명이 돼주고 열렬한 갈채를 보내는 팬이 되어주는 아내와 딸이 있기에 빛날 수밖에 없는 그는 가수 이창희입니다.